딱 2일간 한정수량 특가 진행합니다. 평소보다 좋은 마가단 선어자숙대게 1kg 전후 대사이즈가 25,900원이며 블루 선어자숙 킹크랩은 1kg당 55,900원으로 올해 최저가입니다. 오늘 품절 전에 구매하시면 7월 18일 금요일 도착합니다. 19일 토요일 날짜 지정 시에는 실시간 상담이 가능한 동해수산유통 카톡으로 문의주세요. 잠깐, 날씨가 더워서 걱정되신다구요? 안심하고 구매하십시오. 동해수산유통은 십수년간의 전국 택배 포장 노하우로 아무리 뜨거운 한 여름에도 신선하고 안전하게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곳까지 보내드립니다. 동해수산유통은 십수년간 킹크랩, 대게, 랍스타 등의 갑각류 수산물을 전국 유통하는 믿고 먹을 수 있는 유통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동해수산유통입니다. 7월이 되면서부터 전국의 휴양지, 리조트, 펜션 등으로 가성비가 좋은 선어자숙 대게와 킹크랩의 주문이 많이 늘었습니다. 특히 대게시세, 킹크랩 시가가 저렴한 선어자숙 상품의 출고량이 돋보이게 늘었는데요. 아무래도 자숙지만 상품이라서 끓는 물에 5분 정도만 데쳐서 먹으면 되는 편리한 상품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항상 없어서 못 파는 블루 선어자숙 킹크랩은 한 마리 2kg부터 4.5kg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단 사이즈별로 실시간 판매가 되고 있어서 늦을 경우 원하시는 사이즈가 없을 수 있습니다. 선어자숙 상품 외에도 활어 살아있는 블루 킹크랩과 박달대게도 가능합니다. 역대급 가격 놓치면 후회. 7월 18일 금요일, 19일 토요일 오늘의 특가. 1번 마가단 조업 재구매 1위 선어자숙대게 대사이즈 리뷰 특가 1kg당 37,900원 x 25,900원. 2번 올해 최저가 없어서 못 파는 선어자숙 킹크랩 리뷰 특가 1kg당 66,900원 x 55,900원. 3번 올해 최저가 마가단 어급팔 살아있는 박달대게 대사이즈 리뷰 특가 1kg당 42,900원 x 34,900원. 4번 가성비가 급냉자숙대게 다리 섹션 이 가격 실화 리뷰 특가 1kg당 27,900원 x 21,900원. 이렇게 러시아대게 가격, 킹크랩 시가를 저렴하게 유통할 수 있는 이유는 동해수산유통에서는 매일매일 대량의 러시아대게, 킹크랩을 전국으로 유통하고 있기에 활어, 박달대게 외에도 현장에서 발생하는 대량의 가성비 선어대게, 킹크랩 확보하여 신선하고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동해수산유통 카톡으로 실시간 상담이 가능하며 본문 하단 또는 댓글의 주문 링크를 통해 쉽게 주문이 가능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가성비 킹크랩, 대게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즐거운 추억, 행복한 7월 주말 보내세요.